여러분 안녕하세요. 큰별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지금 현재 제가 시원한 계곡물, 아주 깨끗한 계곡물 흐르는 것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경남 산청군 시천면 반천리에 위치한 이제 지리산 계곡물 흐르고 있는 곳인데요. 제가 지금 이곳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계곡물에서 이제 도보 약 삼 분 거리 안쪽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 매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이곳 현장 인근 계곡물 잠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깨끗한 계곡물 흐르는 것을 잠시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아주 많은 양의 깨끗한 계곡물이 인근에 흐르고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 그럼 이제 제가 현장으로 이동하여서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 매물 현장 영상 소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제가 조금 전 토지 매물의 지금 북쪽, 북쪽 아래쪽 현재 지금 영상 정면에 돌담, 임야 아래쪽 돌담 보이실 겁니다. 돌담 아래쪽으로 지리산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리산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 이제 영상 중앙의 이제 대나무 아래쪽으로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리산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곳. 조금 전 제가 보여드릴, 뭐 영상 시작 지점에서 보여드렸던 계곡물은 지금 현재 정면으로 보이는 빨강 지붕 그 바로 뒤쪽에 제가 계곡물을 찍어서 보여드렸고요. 지금 이렇게 도보 삼 분 정도 거리에, 삼 분 이내의 거리에 지리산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 지금부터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오늘 차량으로 진입하여 들어온 넓은 포장도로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차량 두 대가 충분히 교체, 교차 통행 가능한 넓은 포장도로가 잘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이곳에, 이곳은 지금 지리산 자락 아래 위치한 토지 매물입니다. 그리고 현재 오늘 토지 매물 진입하여 들어올 수 있는 이런 넓은 포장도로 잘 연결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 마을이 아주 잘 형성되어 있는 곳에 위치하는 그런 오늘의 토지 매물입니다. 지금 토지 매물 서쪽으로 이렇게 주택이 많이 자리를 잡고 있고, 바로 토지 매물 옆쪽으로는 이렇게 마을회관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건축물 마을회관입니다. 그럼 이제 제가 오늘의 토지 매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진입로는 이렇게 지금 차량이 진입 가능하도록 공사를 완료를 해 놓았습니다. 완료를 해 둔 상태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석축, 석축을 쌓아 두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오늘의 토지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의 토지 매물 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토목공사를 이렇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 제가 보여드렸던 건축물, 이곳이 현재 마을회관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곳의 방향은 오늘 현재 제가 서 있는 <clears throat> 토지 매물에서 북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북쪽 아래쪽으로 지리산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앞쪽에 산자락 전망이 우수합니다. 주변도 이렇게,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주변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지금 이렇게 토목공사를 해놓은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토지 매물 경계는 지금 쭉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돌담 안쪽으로, 그리고 테두리 경계도 이렇게 돌로 잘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공사된 부분이 토지 매물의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아래쪽에 이렇게 연결된 그 도로 부분은 일부 현재 토지 매물 소유자가 소유자로 전부 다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뭐 여러 필지로 나누어서 나누어져서 지금 도로 부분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문제 없게끔 이제 처리를 완료해 드리는 조건으로 오늘의 토지 매물을 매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토지 매물 어, 면적은 육백사십팔 점 삼 제곱미터, 약 백구십육 점 일 평입니다. 그리고 현재 지목은 임야입니다. 임야이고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오늘 소개드리는 경남 산청군 시천면 반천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입니다. 그리고 지금 어, 수도는 아직 수도시설과 뭐 정화조 시설은 아직 해놓지는 않은 상태이고요. 수도는 마을 상수도를 사용하시면 될 것으로 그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전기는 인근에 이렇게 뭐 주택도 있고, 이 전기는 끌어서 사용하시기 편한 위치에 이제 자리 잡고 있는 토지 매물이고, 그리고 정화조는 이제 뭐 정화조 시설도 지금 아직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런 부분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어, 오늘의 토지 매물 뭐 사용 용도 추천드리자면 뭐 인근에 이렇게 좋은 계곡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계곡물이 인접하여 있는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또 마을도 잘 형성되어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한 토지이기 때문에 이제 세컨하우스 부지로 아니시면 뭐 전원주택지로 사용을 추천드릴 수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방향이 남쪽 방향입니다. 남쪽 방향이고, 그리고 지금 진입로가 접하여져 있고 아래쪽 계곡이 흐르, 흐르고 있는 곳이 오늘 토지 매물의 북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어, 토지 뭐 상세 설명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토지 면적은 육백사십팔 점 삼 제곱미터, 약 백구십육 평입니다. 지목은 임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획관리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이렇게 차량이 진입 가능한 포장도로가 잘 연결되어져 있는 오늘 지리산 자락에 지리산 자락 아래 위치한 경남 산청군 시천면 반천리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것으로 토지 매물 현장 영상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드론 항공 촬영을 통하여 토지의 정확한 경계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부가적인 설명 또 조금 더 드릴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매매 가격 영상 후반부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드론 항공 촬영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경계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토지 매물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토지 매물 서쪽 방향을 보고 계시며 주변에 마을이 잘 형성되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토지 북서쪽으로 멋진 지리산 자락의 전망이 펼쳐져 있습니다. 구독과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좋은 매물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북, 북동쪽 차량 약 십 분 거리에 시천면 소재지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 자연환경이 우수하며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릴 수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경남 산청군 시천면 반천리에 위치한 지리산 자락 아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드론 항공 촬영 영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매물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남 산청군 시천면 반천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 면적은 육백사십팔 점 삼 제곱미터 백구십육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토지 매매 금액은 평당 오십만 원입니다. 토지 총 매매 금액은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